반갑습니다. 정선장입니다. 아, 어제 못 올려서 지금 켰는데 구월 이십칠일 아홉 시 이십육 분이네요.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지금 수심이 구십육 미터권이네요. 오, 레이더를 꺼놨네. 구십육 미터권에 들어와 있어요. 구십육 미터. 여기 어군이 좋죠. 어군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고기가 상당히 많이 물고 있어요. 상당히 많이. 이마 오늘 초보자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 고생을 했어요. 와, 이제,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이제 초보자분들도 몇 마리씩, 이제 세네 마리씩 달리고, 잘하시는 분들은 뭐 일곱, 여덟 마리씩 계속 달리고 있어요. 깊은 수심이다 보니까 확실히 씨알이 월등해요. 월등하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어떻게 무는지 거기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밖에 둘러보입시다. 자, 자, 요렇게 지금 요 보시면, 아, 씨알이 엄청납니다. 그냥 와, 씨알이 억수로 좋아요. 아, 전부 다 뭐 삼지 밑으로가 없습니다. 삼지 밑으로가. 아, 여기 보시면 올라오는 것들이, 아, 씨알이, 와, 이 뭐 고기 주렁주렁 하죠. 주렁주렁 주렁주렁 고기 억수로 물고 있어요. 지금 여기부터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와, 너무 힘들었어요. 고기가 주렁주렁 하고 있어요. 일단 요렇게 돌아다니면서 쓱 어떻게 물고 있는지. 낚싯대 북북북 하죠. 쿡쿡쿡 하죠. 낚싯대 한 바퀴 빙 둘러보고. 오, 두 마리째. 어이, 세 마리째. 어이, 세 마리째. 여기 올리네요, 여기도. 어이, 초보자분. 오, 네 마리째. 잘 올라오고 있어요. 쫙 둘러보고. 낚싯대를 최대한 길게 내야죠. 여기에 딱 매야지. 여기에. 낚싯대를 여기에 매야지. 담은 십 센티미터든 이십 센티미터든 길게 나가야죠. 이렇게 보면 릴 수심 사십팔 미터, 오십 미터 이 정도 하고 있어요. 사십팔 미터, 오십 미터.
네, 여기도 보시면 오십몇 미터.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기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어요. 어, 우리 초보자분들도 여기 두 마리째 올리네요. 오, 슈피 상당히 좋아요. 이거 낚시대 쿡쿡쿡쿡이라 하죠. 어, 오이, 너 올라왔죠. 낚시대가 막 쿡쿡쿡 합니다. 또 달려있죠. 네 마리. 우와, 낚시대 보죠. 쿡쿡쿡쿡쿡 합니다, 바로. 오이, 다섯 마리. 어, 다섯 마리째. 아, 이제 뽕돌 올라왔네요. 다섯 마리씩 일 타 오 피 했네요. 일 타 오 피. 또 한 바퀴 돌아온 사이에, 어, 여기는 일 타 사 피 했네요. 방금 사 피. 이렇게 안 올리고 있나, 여기저기. 아, 여기도 올리고 있네요. 아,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없네. 너무 빨리 올리는 거 아닙니까? 몇 마리 입질했어요. 이제, 예? 아까 몇 마리 더 물 때까지 기다렸다 올리시지. 그 제법 나, 아,
방금 던진 게라서 뭐 외국이라서
어, 이제 입질 잘하죠. 이제 사장님도 입질했죠. 입질 많이 했죠. 예. 우리 오늘 잔소리를 폭풍같이 들으셨어요. 와, 한 시간을 넘게 들었어요, 지금. 와, 날씨가 삼치예요. 날씨가 또 예보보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다 했는데, 날씨가 정말 좋다 했는데, 와, 예보보다 또 안 좋아요, 지금. 아, 여기 보시면 날씨가 꿀렁꿀렁이랍니다. 꿀렁꿀렁합니다. 여기 올리니까 한번 쳐다보죠.
어우, 날씨가 막 우와, 꿀렁꿀렁합니다. 꿀렁꿀렁해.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가 조금 쌀쌀하네요. 쌀쌀해. 자, 첫 바늘부터 줄줄, 어, 요 앞에 가서 찍어야 되겠네. 여기 역광이네. 이쪽 앞에부터 살살 달려옵니다. 야, 한 마리 올라왔죠. 자, 두 마리째, 두 마리째. 미끼만 따먹었네요. 미끼만 다 따먹었죠. 지금 여기 잔디만 다 끊어, 미끼를 싹 다 끊어 먹고 있어요 지금. 자, 세 마리째. 오, 씨알 상당히 좋아요. 세 마리째. 자, 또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올라오고 있어요. 어, 씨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네 마리째. 이제 끝났어요. 약간 채비를 좀, 아닌데 밑에 바늘 치는데 네 마리째 올라왔네요. 여기는 일 타 사 피. 일 타 사 피. 미끼는 모든 바늘은 거의 다 쳤네요. 미끼는 다 쳤어요. 일단 일 부 영상을 여기까지 찍고 이 부에서 이 부에서 이어서 뵙도록 할게요. 이 부 연결해서 바로 붙여드릴게요. 연결해서. 나 정선장입니다. 네 시 삼십팔 분이네요. 네 시 삼십팔 분에 백 미터권입니다. 백 미터권. 백 미터권인데 밖에 와서 일단 쿨러 한번 쓱 훑어보도록 하죠.
어, 이거 물도. 아, 버스. 어휴, 놀이 왜 이리 크노? 울렁, 울렁한다. 어, 아, 뭐 도장도 찍어놨네요. 아, 어마어마하네요. 어? 어, 그래요. 이제, 이제 해야죠. 네 시, 어, 다 채웠네요. 네 시 지금 사십 분이네요. 오, 많이 잡았네요. 콜라 한번 보십시다. 어, 어, 오, 많이 잡았네. 음, 많이 잡았네요. 어, 참, 에이. 어, 이상입니다. 어, 정선장입니다. 지금 철수 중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 여기 이십팔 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이네. 여섯 시 사십 분. 일단 콜라 한번 보러 갈게요. 아, 빠방합니다. 빠방해. 잡으신 분들 잡고 좀 못 잡으신 분들 못 잡고 이런데, 제로는 조항이 상당히 괜찮아요. 아, 오늘 현재 조항입니다.